lesson 232. 아버지, 온종일 제 마음 안에 머무소서. 아버지, 제가 깨어날 때 제 마음 안에 머무시고 오늘 온종일 저를 비추소서. 매 순간이 당신과 함께 지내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매시 정각이 되면 당신이 그동안 제 곁에 머무셨고 앞으로도 늘 곁에 계시면서 저의 부름을 듣고 응답하실 것임에 대해 잊지 않고 감사하게 하소서. 밤이 오면 저의 모든 생각을 당신과 당신의 사랑으로 잠잠케 하시고 제가 당신의 보살핌 가운데 안전하게 있음을 확신하고 당신의 아들임을 행복하게 알아차리면서 잠들게 하소서. 매일을 이렇게 보내야 한다. 오늘 두려움의 종말을 연습하라. 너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믿어라. 모든 것을 그분께 맡겨라. 그분이 네게 모든 것을 드러내시게 하라. 그리고 당황하지 말라. 너는 아버지의 아들이기 때문이다.